귀엽지? 고롱고롱. 아, 정말 비슷. 오, 리무진.
돼지 다 소화되는 거예요?
네.
이거 매울 거, 진짜 매울 것 같아. 저기도 있어요.
특이하다, 장갑.
무슨 막국수 같네.
이게 진짜 맛있는 건데 흑돼지는. 흑돼지는 독대로 달렸죠. 물컹거리지도 않고 맛있어요.
뭐 먹었는데? 아, 저기 비빔?
그런 거 노는 게.
귀여워.
다리 짧아.
아, 귀여워.
뚱뚱했는데 임신했나?
그런 거 같은데.
임신한 거 같아. 얘 배 나왔네.
진짜? 너도 내 동지구나.
손 소독하고 들어가세요.
해가 이제 나는 것 같아.
냠냠이 멀미하네.
배가 너무 많이 흔들려.
그러니까. 그냥 밖에 서 있어도 될 정도였던 것 같은데.
지금은 서 있기가 조금 그래. 무서워. 떨어질. 시원하다.
말이다, 말. 앞에.
아. 블랑로쉐.
저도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먹겠습니다. 저 맘마는요. 이건 찍어야 해.
어머, 어머, 부빈다? 어머, 어머, 얘 부빈다? 어머, 야옹아. 어머, 어쩜 이렇게 얌전해? 너무 행복해, 어떡하지?
<laughs>
이것이 행복인가? 야. 거렁거렁. 거렁거렁.
귀여워. 유치원생 같아. 유치원생.
거의 쇼핑몰 모델. 헐! <laughs>
오, 무서워.
So sweet.
오, 음식에 소금 치는 것 같아.
Sweet남.
엄청 많이 나와, 근데.
끝없이 나오는데? 아니, 신발 버려야 될 수도 있어.
모래 챙겨온 거 아니지?
아!
<laughs>
<laughs> 아프겠다.
미안해. 아니, 중심이 안 잡혀. 이 정도면 그냥 다시 붙이고 가는 것 같은데, 모래알? 괜찮아? 죄송합니다.
화났어. 냠냠아 추러스 먹자.
냠냠아 추러스 먹어. 냠. 맛있쥬?
맛있어.
아, 귀여워.
신기해.
귀엽고도 징그럽.
떨어진다, 떨어진다, 야, 떨어진다.
떨어지면 웃기겠다.
떨어진다.
떨어진다, 떨어진다.
야, 진짜 떨어질 것 같아, 어떡해.
떨어진다.
<laughs> 떨어뜨리래. 귀엽지. 손 뻗으면 닿을 것 같은데.
확실확실.
여보, 물속에 빠졌어. <laughs> 얌얌이가 사달라 그러면 사줄 텐데 사달라고 말을 안 해서 안 사준다. 이게 제주도지.
아, 이게 인원수에 맞춰서 네 마리 네 마리씩 주는구나. 그지? 보시면 밑반찬도 달라고. 아니, 아니.